최고의 플레이.
왕.
와.
얘 놀랍지도 않다.
역시.
아, 진짜 매니큐어 발랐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진짜 매니큐어 발랐네.
탁월합니다.
완벽한데?
와, 넘볼 수가 없다 진짜.
진짜 잘했어. 아,
근데 우리가 공격인가?
그럴걸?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내가 라인을 쓰면 내가 젠야타를 해줘야지.
어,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야, 내가 내가 딜러를 할 테니까 네가 메르시로 힐해줘.
아, 그래?
잘 붙어있으면 알아서 힐을 잘 해줄 거야. 알아서 잘 지켜주고.
뭐라고? <laughs>
네가 잘 붙어만 있으면 잘 지켜줘.
예.
모델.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나의 아름다운 스프레이. 이거, 이거 줄넘기 짤 완전 웃긴데.
어, 채팅 확인해 다들.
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그래, 커피는 안 마시겠어. 늘 펄펄 끓인 오래 마시겠지.
엥.
그 말은 들어가자 소리.
<laughs>
트레이서님 진짜 멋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그니까 뭔 소리야 이게.
어, 이게 뭔 소리야?
<laughs> 나 그냥 본 받고 싶니?
오, 사, 삼, 이, 일.
공격력을 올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지금 누가 대기 타고, 있- 어, 메이가 아까 대기 탔었어.
공격을 시작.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나 소름, 저걸 또 저렇게 막아놓네.
어, 안 막히네?
여기 위도우 있어. 정면에 위도우.
어, 위도 봤어.
아, 라인하르트 저기 같이 있어. 아, 대박.
뭐 같은 것도 뒤에 다 몰려있네 라인한테.
저기 되게 잘 있다.
아, 계속 죽네.
오, 잠만. 번지할 뻔.
오.
오른쪽으로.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너무 뻐기고 있으니까 뭘 해.
아, 잘못 썼다. 아, 잘못 썼다.
저 위도우메이커 저, 저기서만 따면 딱 좋은데.
아, 잠깐만.
저걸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위에서 저렇게 뻐기고 있어서 뭘 못하겠는데.
아니 쟤 어디다 들어가고 있어.
아흐.
아, 제발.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 위도우.
두 명 동시 처치.
아, 위도우메이커.
공 없냐?
나, 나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위도우메이커 궁 없을 때 가야 될 텐데. 각을 잡아야 돼.
공격력 증폭.
얘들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안쪽으로.
두 명 동시 처치.
바스티온 조심 바스티온.
네.
죽이는데?
다 꼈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디바 one night. 오, 디바.
아니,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미치겠네.
와!
아, 으흐.
이건 사기야.
디바 저기다 대기 까고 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씨, 뭐지?
뚫어보시지.
진짜.
뭐야, 쟤? 맞나봐.
옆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나이스.
레나, 모두 널 믿고 있어.
Good.
瞧瞧这个，冻住，不许走！ 제가 곁에 있어요.
어떡하지? 밥을 못
모두 모여!
코를 밀자.
와, 쟤가 나한테 오네?
공격력 증폭.
여기 고릴라, 고릴라.
내가 디바를
고릴라.
<laughs> 미안, 미안. 이름 기억이 안 나.
아니, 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빵.
고릴라가 맞긴 한데.
아, 고릴라 맞긴 맞.
아니야, 맞아. 박사님이라고 했단 말이야.
이것 좀 밀어줘.
에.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
와우.
나이스.
우와.
박팀, 네?
여러분, 여러분, 나 좀 도와줘. 여기 무서워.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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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디 있는데?
아.
바스티온 위에.
나.
어, 잠깐만! 나 잘못 눌렀어! 아, 내가 잘못했어!
왜?
어, 근데, 어, 근데, 한 명, 어, 근데, 어, 어.
이륙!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 나 자꾸 사포랑 조작법을.
이게 키가 크지?
<laughs>
야, 괜찮아. 나 이키 못 누른다고.
아, 뭐야, 뭐야.
나 힐 좀 해줘.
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깜짝아!
아, 죽는다.
위도우가 뒤에 있다.
우리, 우리 위도우는 도대체 어디로 가 있는 거야?
오, 위도 뒤, 미안.
네?
어디까지 했더라?
아니, 우리 위도우는 저기 안에 깊숙이 들어가 있어.
괜찮아.
어, 잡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도우.